안녕하세요. 가인정보통신입니다. 어, 케이블을 포설을 할 때 넘버링이나 편조를, 편조도 안하고, 그리고 나중에 차후에 그 케이블도 심선을 빨리 찾기 위해서 중고 패치 판넬, 판넬하고 엘이디를 이용해서 단순하게 선만 찾는 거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 이것은 만드는 방법이고요. 그래서 지금 이 번에다가만 엘이디 하나만 연결해 가지고 동작 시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엘이디는 이 번에만 연결했거든요. 그래서 동작 시험을 해보면은 지금 이건 부저이고요. 아, 이러면은 이 번 케이블에 케이블이 꽂혀 있구나, 이거는 이 번이구나 해서 케이블을 빨리 찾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아, 이때만 해도 혁신적이었거든요. 이게 벌써 한 십이 년 전이네요. 음, 이렇게만 해도 작업 속도가 엄청 빨라서 좋습니다.